자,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이제 두 번째 이제 그 제스처의 그 예들을 한번 봅시다. OK 제스처, OK 제스처. 미국에서 그리고 영국에서, 미국과 영국에서의 OK 제스처는 mean 의미한다. Everything is okay. 모든 게 okay래. 그럼 means 다음에 여기 대시 생략돼 있겠지. 그죠? 근데 everything 모든 게 다 okay라는 거, well이라는 거, good이라는 거, 그러니까 okay, well, good 이런 거, well, 꽤 잘 이런 쪽 되잖아. 형용사로 형용사로 건강한이라는 뜻이야. 이 well은 건강한, 형용사로 건강한, good은 좋은 이런 거잖아. 여기는 부사가 될 수가 없지. Everything is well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everything is well 했을 때는 이건 형용사야. 건강한. 근데 라틴 아메리카와 프랑스에서는 그것의 의미는 뭐야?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Of no value. 뭐가 아니야? 가치, 무가치. 그냥 넌 무야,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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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무, 무념무상할 때 무. 넌 가치가 없는 놈, 아주 낮은 놈. 넌 그냥 의미 없어. 의미 없다, 야. 야, 의미 없다, 의미 없다 하는 거. 그 의미 없다는 얘기야. 그죠? 참 의미 없다, 잉? 그지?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제스처는 그렇다는 거고. Finger curling 뭐야? Finger curling 뭐야? 손가락으로 까딱까딱 이리 와 할 때 까딱까딱 우리가 손가락 아딱 깔락깔락 하잖아. 이렇게 와라 와라 일로 와라. 그지? 손가락을 그릴 수가 없네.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네 손가락이면 저 일로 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거 알지? 여기 이제 손톱이라고 생각해봐. 어? 네 손가락이야. 그럼 이거 왔다 갔다 이렇게 오라는 거야, 있지? 자, telling someone 누군가에게 말한대. To come to you 누구누구에게 너에게 와라. 그죠? 너에게 와라. 그죠? To 부정사, 이건 전치사 to야. By curling your index finger. 네 몇 번째 손가락, index finger. Index가 이제 표시할, 표시할 때 쓰는 손가락을 말하는 거거든. 네 뭘로 표시하냐? 새끼 손가락 표시하냐? 엄지 손가락 표시하냐? 뭐 가리킬 때. 두 번째 손가락을 보통 표시하잖아요. 그 index finger 그게. 그 index finger를 네 curling 할 때 curling이 이렇게 구부린다는 뜻이야. 그러면 네가 네 손가락이 앞으로 구부, 뒤로 구부러지냐, 앞으로 구부러지냐? 뒤로 구부러지면 이상한 거잖아. 되냐? 그게? 그거는 거의 기네스에 나오는 그런 뭐 세상에 이런 일에 나온 사람들이고 보통은 이렇게 안쪽으로 구부러지는 손바닥 쪽으로. 그지? 그렇게 curling이 되는 거야. Is allowed, is allowed 뭐야? 허락되어진다. 어디에서? 미국에서, 영국에서. 무슨 얘기야? 자, telling someone to come to you, 너한테 오라고 할 때 by curling your index finger, 네 손가락 가운데, 그 가운데가 아니고 두 번째 손가락을 구부리는 거 있잖아. 이렇게 깔락깔락깔락 하는 것은 is allowed, 허락되어지는데 어디에서? United States and England에서만 허락이 된대. 근데 this gesture가 is rude 나왔네. 무례해. 어디에서? Asian countries such as 예를 들면 이런 뜻이야. 뭐뭐와 같은, 자, Japan, Korea 이런 데에서는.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이 제스처는 뭘 의미해? 죽음이야.
죽음, 죽음. 너 죽었어, 이 새끼. 죽었어. 그러면 이렇게 깔락깔락 하면 돼. 그 사람 가리키면서 깔락깔락깔락 해. 그리고 자, Japan, Korea라고 해서 집에서 있잖아. 누구 오라 그럴 때 선생님 일로 와보세요. 그러면 할 때 니네가 손가락 까딱까딱까딱 하냐? 일로 와라. 개한테나 그러지. 개. 야. 이렇게 하잖아. 그, 그, 안 된단 말이지. 그죠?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문화적 차이가 있잖아요. 그죠? 자, thumbs up. 손가락, 엄지척. Thumbs up은 is a positive gesture래. 긍정적인 positive gesture. 긍정적인 제스처야. 어디서? 미국에서. 그렇잖아. 와, 잘한다. 그럼 우리도 보통 thumbs up 하잖아. 이렇게 엄지척 이게 나오잖아. 나이지리아에서는 thumbs up은 뭐냐면 thumbs up gesture는 is not positive. Not positive는 negative야. Negative. Not positive. 근데 not at all. 전혀 긍정적이지 않다. Similar, 비슷하게 오스트레일리아에서는 it does, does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대. 뭐를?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대. 오스트레일리아에서도 비슷하게. 그리고 나이지리아에서는 전혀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래. 그냥 부정적인 의미라겠지. 의미겠지. 그죠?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그 다음에 finger spinning. Finger, 손가락을 빙빙 돌리는 것. Spinning your finger around your ear. 네 귀 쪽에 대다 대고 귀 쪽 주변에서 손가락을 빙빙 돌리는 head bang bang 할 때 그거 있지? Is known as 무엇 무엇으로서 알려져 있다. 또 you're crazy. 넌 정말 미쳤다. 라는 사인으로 알려져 있다. 어디에서? United States에서만. 그리고 in some other country. 그러니까 미국과 몇몇 다른 나라에서는 그 귀, 귀 근처에서 손가락을 뱅뱅 돌리는 거 있지. 너 미쳤네. 이렇게 할 때. But 그러나 아르헨티나에서는 it means 의미한데 you have a phone call, 전화해. You have a phone call, 전화하자. 그죠? 근데 그럼 다르네. 의미가 많이 다르네. 그죠? 심각하다. 이렇게 이렇게 문 이렇게 다를까? 그지? 불가리아랑 그리스에서 또 그렇고 parts of Middle East, 중동의 일부, 중동 일부 지역 그리스, 불가리아에서의 그것의 의미는 no, 아니다라는 의미인가 봐. 아니다. Head bang bang 아니라 이런 뜻이겠지. 그죠? 아, 아 위에 걸 안 했구나. 아, 미안. 뭐야, 갑자기. 어쩐지. 아, 여기까지가 무슨 아, finger spinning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nodding을 안 하네. Nodding. 고개를 까딱까딱까딱 하는 거. Nodding your head. 네 고개 머리를 끄덕끄덕 하는 것은 positive 한 거고 yes gesture in many country에서는. 그죠? 그러나 불가리아나 그리스와 중동 일부 지역에서는 그것은 아니라는 뜻이야. 희한하다. 우리는 고개를 끄덕끄덕하면 알겠습니다 이거잖아. 그런데 여기에서는 아니란 뜻인가 봐. 이런 희한하네. 어떻게 이렇게 제스처가 다를 수가 있나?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게 이거는 어른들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른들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말로 대답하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는 거지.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거는 그거는 건방진 거야. 싸가지 없는 놈이라고 그러지. 그지? 잘해야 돼, 그것도. 그 다음에 touching someone's shoulder. 누군가의 어깨를 쿡 치는 것은 to say sorry. 미안하다고 말하기 위해서. 이 to say sorry에서 이 to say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야. 미안하다고 말하기 위해서. 인도에서는 people 사람들은 touch someone's shoulder를 어깨를 툭 친다. 그리고 then 그다음 and then 그리고 나서 touch their own forehead, 그들 자신의 forehead 이마를 만진다는 얘기야. 미안하다고 그러려면 상대방 어깨를 툭 치은 다음에 이마를 탁 만지면 되나 봐. But 그러나 touching someone's shoulder, 누군가의 어깨를 친다는 것은 is rude, 무례한 거다. In some Asian countries, 몇몇 아시아 국가에서는. 야, 우리나라에서 사람들 어깨 팍팍 쳐봐. 그러면 뒤지게 막지. 뭘 짜려봐? 막 이러면서 이제 막 그런 거 있잖아. 그지? 남자들끼리 어깨치기. 그지? 그렇게 딱 하면 이제 안 되잖아요. 그런 게 있다는 거죠. 이해 갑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봤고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중요한 것만 표시하면서 넘어갑시다. 위에서 여기 across, 그 다음에 one thing, one culture, 그 다음에 이거 했었지? 이건 했고 그 다음 밑에서부터 안 했네. 여기서부터 Winston Churchill often used. 여기 used는 동사, 동사의 과거형이야. 사용했다는 거지? 뭐야? During 언제? World War Second. Yet 그러나 제스처는 brought 가지고 왔다 trouble을 언제? When 뭐뭐 할 때. 그죠? 그 다음에 음, towards 누구누구를 향해서 people there looked 뭐뭐처럼 보였다. Surprised 이런 거 확인하고요. He later found 발견했습니다. His V sign은 something different 또 나왔네. 그죠? To Australians 이런 거 됐고 그 다음에 the correct 올바른 단어는 올바른 방법은 to face to 부정사가 보어 역할을 한다는 것이. 그 다음에 however 그러나 he gave sign the 어, 했고 여기서는 to face the palm with the back of his hand 요거하고 이제 매칭되는 거 잘 확인하세요. 문, 이 문장 자체를 두 문장을. 그 다음에 his sign something different if 만약 네가 have the back of your hand 네 손에 등을 보여줬다면 facing the person에게 했다면 not only but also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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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이 나라들 있지? 여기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지. 아래 리스트가 있다. Below is a list가 있는데 different gesture에 대한 리스트. 사람들이 사용하는 전 세계에서. 그죠? Learn them. 배워. 그리고 feel free. 자유로움을 느껴. 네가 그것들을 사용했을 때. 그죠? 여기서 대명사들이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는 다 알아야 돼. 그냥. 그건 다 찾아야 돼. 그죠? 오케이 제스처. 봐봐. 어디서? 미국하고 영국에서는 괜찮대. 오케이야. 그런데 어디서? 라틴 아메리카, 프랑스에서는 뭐야? 무, 무개념, 의미 없다 이거지.
그 다음에 finger curling, 손가락 까딱까딱 하는 거, 그것은 to come, to come, to 부정사, to you 전치사, 그죠? By curling index finger, 무슨 finger? 두 번째 손가락, 가리키는 손가락. Is allowed, 허락되어진다. 어디에서? 미국하고 영국에서. 그죠? 그런데 이것은 rude, 무례한데 어디에서? 아시아 국가에서 무례하다. 어디? Japan, Korea에서. 그리고 싱가포르에서는 죽음을 의미한다. 그죠? 이거 두 개. 그 다음에 thumbs up, 손, 엄지척은 뭐야? 긍정적인 의미야. 그런데 나이지리아에서는 어떻대? 나이지리아에서는 not positive at all, 전혀 긍정적이지 않다. 비슷하게 오스트레일리아에서도 뭐, 뭐라는 거야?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다. 그죠? 그 다음에 finger spinning, 손가락 돌리는 거 있지. 네 귀의 주변에 돌리고서 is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져 있어. 어디에서? 미국에서. 그리고 몇몇 나라에서. 그러나 아르헨티나에서는 어떻다는 얘기야? 전화하라는 얘기지? 그죠? 그 다음에 nodding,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는 것은 뭐 하는 거야? 긍정적인 의미지? Yes의 제스처인데 불가리아, 그리스, 그 다음에 중동의 일부 지역에서는 no라는 의미야. 그죠? 그죠? 요런 거 확인해. 그 다음에 어깨치기, 그것은 to say, 여기 to부정사의 부사용법 목적이라고 그랬지? 미안하다고 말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어깨치는 거 있지? 그리고 이마 만지는 거, 그런 것들은 어디에서는? 여기 인도에서는 괜찮아. 그렇지만 아시아 국가에서는 뭐 하다는 거야? rude 하다는 얘기지. 그죠? 공손하지 않다는 얘기지. 싸가지 없다는 얘기지. 그죠? 음, 여기까지. 빠르게 했어요. 다시 봐. 다시 보면 되잖아, 이거. 그지? 다시 보고 계속 봐. 열 번, 열 번 봐. 열 번씩. 오케이.